우주를 움직이는 것은 무엇일까요? 모든 것의 시작은 에너지 그리고 파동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당신의 말도 그 파동 중 하나입니다. 당신이 내뱉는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세상을 바꾸고 당신의 운명을 만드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오늘 우리가 늘 무심코 사용하는 말에 숨겨진 비밀과 그 엄청난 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말을 조심해야 하는 이유 첫째, 말은 에너지다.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닙니다. 말은 진동과 에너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그것이 전해질 때 우리의 감정, 행동, 심지어 삶 전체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탈무드에선 말합니다. 혀는 작지만 사람의 생사를 좌우한다. 말을 조심해야 하는 이유 두 번째, 말은 되돌릴 수 없다. 채근담에선 말합니다. 입에서 나온 말은 되돌릴 수 없다. 침묵은 금이고 신중한 말은 은이다. 말은 활에서 떠난 화살과 같습니다. 말한 순간 이미 그 영향력은 퍼져나갑니다. 때로는 무심코 내뱉은 말이 다른 사람에게 평생 잊지 못할 상처를 남길 수도 있습니다. 말을 조심해야 하는 이유 세 번째, 내가 하는 말대로 내 삶이 만들어진다. 내가 사용하는 말이 내 삶을 결정합니다. 부정적인 말을 자주 하면 부정적인 삶을 끌어당기고 긍정적인 말을 자주 하면 긍정적인 삶을 살게 됩니다. 시크릿에서 말합니다. 당신이 말하는 것은 우주에 대한 주문과도 같습니다. 말을 조심해야 하는 이유 네 번째, 말은 사람의 인격을 보여준다. 사람의 말은 그 사람의 인격과 마음을 보여줍니다. 어떤 말을 하는지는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세상에 드러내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말은 곧 삶입니다. 말은 단순한 도구가 아닙니다. 말은 에너지이고 영향력이며 우리의 삶을 만드는 씨앗입니다. 오늘부터 신중하게 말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하세요. 당신의 말은 당신과 세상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예쁘고 바른 말은 당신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게 됩니다. 오늘 당신의 말로 기적을 만들어 보세요. 항상 당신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